당장은 그냥 단순히 생각해봐도 경영자층은 머리가 진짜 아프겠다 그 생각이 들긴 해. 근데 나는 한 번은 거쳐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그걸 거치면서도 잘 사는 국가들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장 무슨 문제가 생긴다라도 중단하지 말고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8월 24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노란 봉투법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노동계에서는 오랜 숙원 과제 해결이라며 환영을 하지만 경영계에서는 파업이 늘고 기업 활동이 좀 위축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오늘은 노동경제학을 공부하신 대표님의 시선에서 노란 봉투법이 가진 의미랑 청년들과 직장인들이 알아야 할 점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노란 봉투법은 어떤 법인지 기본적인 내용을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노란 봉투라고 하면 어감이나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안 좋은 것 같아? 우리 노란 리본이라든지 노란 같은 약간 위로의 뜻을 좀 뜻하는 거긴 하거든.
음, 어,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가 크게 있었는데 그때 쌍용자동차가 심각한 경영난에 빠졌었어.
음,
회사가 이제 그때 막 회생 절차 들어가고 구조조정 그 과정에서 직원들을 한 2,700, 800명, 한 2,000 후반대 그렇게 이제 해고 결정을 하게 됐던 거야. 이에 대해 이제 노동조합이 정리해고 철회라고 하면서 파업에 이제 돌입을 한 거거든. 그러면서 장기 농성, 장기 파업하면서 엄청 긴 기간 동안 이제 파업을 하게 됐고, 내 기억나는 게 그때 뉴스에 용역 깡패들 몽둥이 들고 가지고 진압을 하고 막 다치고 막 난리가 아니었어 그때.
음.
그래서 충돌 일어나고 사업이 아닌 쌍용차 사태라는 말까지 이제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파업 이후 회사와 경찰이 파업 참가 노동자들한테 거액의 손해배상 가압류를 청구를 한 거야. 쌍용차가 그때 470억 원대 손배소를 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십 명의 노동자가 이제 빚에 시달리고 파업 후유증으로 30명이 넘는 노동자와 가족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태가 발생하게 된 거야. 그게 노란봉투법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개인이 어떻게 몇십억이나 되는 것들을 감당을 하겠어.
음,
그래서 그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하면서 노란 봉투에다가 성금을 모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 기간을 버틸 수 있도록 주게 됐던 게 그 노란 봉투였던 거야.
음.
지금 노란 봉투법은 과도하게 손해배상 청구를 근로자에게 할 수 없게끔 만든 게 노란봉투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경영계에서는 노란 봉투법 통과로 인해 뭐 여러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유가 뭘까요?
헌법상 법률로 근로자들의 단체 행동권, 단체 교섭권 이런 것들이 인정이 되는 거란 말이지. 근데 여기에는 근로조건에 대한 파업 목적이 있지만 고용 유지에 대한 조건은 없었어.
음.
왜냐하면 이제 해고자 복직이나 정리해고 철회 같은 그런 고용 유지 요구는 근로조건이 아니라 경영권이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지.
음.
경영권 범주로 간주돼서 합법적 쟁의 사유에서 제외됐던 거지. 근데 이번에 고용 유지와 관련돼서도 법안에 통과가 돼서 파업을 할 수 있도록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경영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내 경영권까지 침해당하는 거 아닌가?
음.
그리고 손배소를 청구를 좀 해야 무서움이라는 걸 또 알고 파업을 안 할 텐데 너무 자주 파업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경영권 축소, 경영 위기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무서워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해외에서도 노란 봉투법과 뭐 유사한 제도를 운영하는 경우가 있나요?
파업과 바로 연관지어서 떠오르는 데가 어디일 것 같아? 대학교 등록금 올린다고 했다가 난리 난 나라가 있는데 프랑스. 프랑스 파업하면 경찰차 다 불타잖아. <laughs> 프랑스가 파업은 헌법적 권리로 강하게 보장된다라고 하고 있고, 프랑스에는 구조조정 반대도 합법적 파업 사유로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영자들이 걱정은 하지만 딴 나라에는 이미 구조조정에 대한 부분들도 파업으로 합법적 권한이 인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게 생기니까 위축되는 거야. 그리고 사용자가 손해배상 청구하는 제도 자체가 프랑스에는 사실상 없어요. 프랑스는 무서운 나라예요. 파업하면 큰일 납니다. 다만 공공부문, 교통, 의료 등 이런 최소 서비스 유지 의무가 있는 경우에는 파업권 제한이 돼. 그리고 또 대표적인 나라가 독일도 그래. 독일은 헌법 같은 게 법이 엄청 잘 되어 있어. 여기에서도 파업 목적이 임금, 근로시간, 고용 안정까지 폭넓게 인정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러니까 세계 선진국을 봐도 경영자들이 노동자들을 서로 존중하고 노동자들은 경영자들과 같이 협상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뭔가 만들어지는데, 우리나라는 옛날에 100년 전만 해도 농민과 노비와 양반이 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경영자들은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파업권이 좀 제한적이었어. 여기도 왜냐면 엄청 부르주아들 많은 귀족들 많은 그런 나라였잖아. 근데 지금은 국제노동기구 공고 이후에는 거의 다 사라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노란 봉투법이 6개월의 유예 기간을 거친 뒤에 실제 현장에서 적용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시나요?
아마 기존에 파업이 제한되었던 것들이 조금 더 열릴 수는 있을 것 같아. 조금 이슈가 크게 될 것 같은데 나는 이 이슈를 한 번은 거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손해배상 청구가 적어지게 되면 처음에 무서워서 파업에 같이 참여를 안 하던 근로자까지 같이 참여를 할 수 있겠지. 그러면 경영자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을 보고 괜히 무서워질 거 아니야. 이래야 되는데 돈 벌어야 되는데 파업을 해? 지금 회사도 어려운데 어떤 걸 조정을 해야 된단 말이야 하면서 굉장히 큰 이슈들이 벌어지게 될 거야. 근데 이 이슈에 대한 범위가 귀족 노조가 있고 그냥 일반 노조들도 있어. 그러면 자기들 이익만 챙기겠다고 하는 파업들도 나중에는 조정이 될 것 같아. 다만 이걸 통해서 정말 기업도 어려워. 그리고 근로자도 힘들어. 그러면 어쩔 수는 없겠지만 배는 부른 기업인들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근로자들이 힘들고 이런 것들은 조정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 그런 측면에서 이 법이 앞으로 어려운 영향도 끼치고 뉴스에서도 이건 잘못됐다 이야기 나올 수도 있고 하겠지만 이왕 한 김에 이 기간을 좀 오래 잡아가지고 대기업 노조든 밑에 이제 중소기업 노조든 변화기를 거치면서 아름답게 조정되어 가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은 그냥 단순히 생각해봐도 경영자층은 머리가 진짜 아프겠다 그 생각이 들긴 해. 근데 나는 한 번은 거쳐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그걸 거치면서도 잘 사는 국가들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장 무슨 문제가 생긴다라도 중단하지 말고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란 봉투법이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노란봉투법 쌍용자동차 때문에 나왔잖아요. 근데 쌍용자동차 사태를 바라보는 시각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노동권을 보장해야 된다고 하는 정말 큰 의미의 현실적인 그런 문제가 있었고, 또 하나는 대기업 노조 특권이라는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분절적 노동시장, 이중노동시장, 대기업, 중소기업 간 임금 격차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 중소기업들은 뭐 해고당하면은 뭐 파업하나? 못하지. 근데 쌍용자동차는 파업을 했어. 그리고 그때 2009년 당시 쌍용자동차의 평균 임금으로 보면 한 5천만 원 정도였고 중소기업의 2배 가까운 상황이 됐어. 그래서 전국적으로 다른 노동자들한테 지지를 못 받았어. 지지를 받은 건 나중에 사람들이 죽고 나서 이후에 벌어진 일들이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현재 파업을 하는 사람들은 기업별 노조라고 해가지고 금속노조, 금융노조 그런 큰 노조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 기업들은 다 큰 기업들이야. 큰 기업들이 노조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내가 수업 시간에 과제를 제출한 적이 있는데 분석을 해봤더니 잃을 게 많은 경우에는 노조가 만들어져. 예를 들어서 내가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어. 여기서 만약에 해고를 당하거나 조금 불리한 대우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 기업을 떠날 때 잃을 게 커? 다른 데도 비싼 데가 많기 때문에 크지가 않아. 그래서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밑에는 그냥 퇴사를 해버리고 이직을 해버린다고. 잃을 게 따로 없기 때문에. 근데 잃을 게 많은 대기업들은 노조가 만들어져. 그러니까 노조에 걸리는 정말 약한 계층의 노동 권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는 노조가 만들어지지도 않아. 왜냐하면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내가 회사에 요구할 실익보다 이직을 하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큰 기업들만 노조가 생기는 거야. 또 다른 데 노조가 만들어진 데가 생존권을 위협받는 곳. 여기서 나가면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는 곳에서 또 노조가 만들어져. 택배 노조.
화물 뭐 이런 거.
그렇지, 화물노조 이런데. 노조는 너무 잃을 게 많아서 그걸 사수하기 위한 곳과 더 이상 잃으면 안 되는 곳에서 만들어져. 나는 이걸 이번 정부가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 노란봉투법은 원리적으로 보면 좋은 법안. 사람들의 노동권을 보장하기 위해 특히 함부로 고용 유지를 해고하려는 기업들의 악행을 막기 위해서 그런 거지. 근데 기업별 노조는 나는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산업별 노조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자동차 제조라고 해. 쌍용자동차, 현대자동차 다 대기업이잖아. 근데 쌍용자동차 밑에 있는 하청, 현대자동차 밑에 있는 하청도 자동차 제조로 들어가거든. 그러면 그 산업별 노조에서 우리는 임금을 250만 원 받는데 니는 600만 원 받는다? 라고 이제 산업별 노조에서 태클이 들어간다면 임금 조정도 될 거 아니야. 자기들이 무한정 번다고 임금이 무한정 올라가는 게 아니라 딴 사람들 신경을 쓰면서 임금을 올려야지. 딴 사람 신경 쓰면서 임금을 올린다는 말은 이익이 남으니까 하청에 뿌려지겠지. 이런 구조가 만들어져야 된다. 하여튼 노조는 노동 권한의 취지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공감하고 좋지만 현재 기업별 노조에 대해서는 욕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